안녕하세요. 건강만세 딸입니다. 엄마, 아빠. 오늘은 제가 정말 정성스럽게 준비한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려고 해요. 요즘 들어 부쩍 혈압이 오르고 가슴이 두근거린다거나 머리가 띵할 때가 많다고 하셨잖아요. 병원에서도 약을 처방받고 드시고는 있지만 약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다는 거 저도 이제는 잘 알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엄마 아빠를 위해 직접 준비한 고혈압 환자를 위한 일주일 식단표를 하나하나 말씀드리려 해요. 그동안 제가 공부도 많이 했고 책도 읽고 자료도 정리하면서 정말 성심성의껏 만들었어요. 첫째, 식단을 짤 때 가장 중요한 건 짜게 먹지 않는 것이에요. 우리가 평소 먹는 국이나 찌개, 젓갈, 장아찌 같은 것들이 정말 많은 나트륨을 가지고 있다는 거 알고 계셨죠? 하지만 그걸 줄이는 게 생각보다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가능한 한 국물을 줄이고 간을 세게 하지 않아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봤어요. 예를 들어 다시마나 표고버섯, 양파, 마늘, 파 같은 천연 재료로 국물 맛을 내면 굳이 소금이나 간장을 많이 넣지 않아도 깊은 맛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 식단표에는 그런 재료들을 최대한 활용했어요. 둘째, 하루 세 끼를 꼭 챙기는 게 정말 중요해요. 아침을 거르면 점심에 과식하게 되고 저녁에 폭식을 하게 되는 악순환이 생기거든요. 특히 고혈압 환자는 혈압이 일정하게 유지되어야 하는데 식사를 거르면 혈당과 혈압이 동시에 요동칠 수 있어서 위험해요. 그래서 이 식단표는 하루 세 끼를 규칙적으로 먹을 수 있게 구성했어요. 그리고 너무 배부르지도 너무 부족하지도 않게 딱 좋은 양으로요. 셋째, 단백질은 꼭 챙기셔야 해요. 많은 분들이 고혈압이라고 하면 고기부터 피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하지만 단백질이 부족하면 오히려 몸이 더 약해지고 근육이 빠지면서 대사 기능도 떨어져요. 그래서 고기는 먹되 기름기 없는 부위로 조리 방법도 튀기거나 볶지 않고 찌거나 구워서 먹는 방식으로 바꾸는 게 좋아요. 생선도 정말 좋아요. 특히 고등어나 꽁치 같은 등푸른 생선은 혈관 건강에 좋은 오메가쓰리가 풍부해서 일주일에 두 번 이상은 꼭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넷째, 채소는 매 끼니 빠지지 않게 드셔야 해요. 색깔 있는 채소, 그러니까 빨간색, 주황색, 초록색 채소를 다양하게 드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면 당근, 시금치, 브로콜리, 파프리카 같은 것들이요. 그리고 되도록 생채소와 익힌 채소를 섞어서 드시면 포만감도 오래가고 섬유질도 골고루 섭취할 수 있어요. 저는 아침엔 샐러드나 오이, 토마토 같은 생채소를 곁들이고 점심이나 저녁에는 나물이나 무침, 찜 같은 익힌 채소로 준비했어요. 다섯째, 정제된 탄수화물 대신 현미나 보리, 귀리 같은 잡곡을 섞은 밥을 추천드려요. 흰쌀밥은 혈당을 빠르게 올려서 혈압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주거든요. 반면에 잡곡밥은 혈당을 천천히 올려서 포만감도 오래가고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혈관 건강에 도움이 돼요. 밥 지을 때 물 조절만 잘하면 맛있고 고소한 잡곡밥을 드실 수 있어요.
여기에 김이나 구운 김자반을 곁들이면 식사할 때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요일별 식단을 알려드릴게요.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하루하루 어떤 걸 먹으면 좋을지, 그리고 왜 그렇게 구성했는지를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엄마 아빠께서 그대로 따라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다만 이 식단이 기본이 돼서 일주일에 삼 일만이라도 이렇게 드셔보시면 분명 몸에서 좋은 변화가 느껴지실 거예요. 먼저 월요일 아침이에요. 저는 아침엔 무조건 간단하면서도 속을 편안하게 해주는 메뉴를 추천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오트밀에 바나나를 넣고 무가당 두유에 타서 드시는 방법을 생각했어요. 여기에 아몬드나 호두 같은 견과류를 한 줌 정도 추가하면 포만감도 생기고 심혈관 건강에도 아주 좋아요. 조리 팁을 드리자면 오트밀은 뜨거운 물이나 우유만 부어도 일, 이 분이면 금방 먹기 좋은 상태가 되니 간편하게 아침을 준비하실 수 있어요. 점심에는 현미밥에 된장국, 두부조림, 참나물 무침을 곁들였어요. 된장국은 멸치나 다시마로 낸 육수에 양파와 애호박을 넣고 맑게 끓이면 짜지 않으면서도 감칠맛이 살아나요. 두부는 간장, 양념 대신 들기름과 참깨로 고소하게 무쳐주면 훨씬 건강하고 맛있어요. 참나물은 데쳐서 초고추장 없이 간장과 식초, 마늘만 살짝 넣어 무치면 은은하고 깔끔한 맛이 납니다. 저녁은 고등어구이와 브로콜리찜, 그리고 삶은 고구마를 준비했어요. 고등어는 에어프라이어나 프라이팬에 기름 없이 구우면 담백하고 고소해요. 고등어에 있는 오메가쓰리는 고혈압과 혈관질환 예방에 아주 좋다고 해요. 브로콜리는 데칠 때 소금을 넣지 말고 살짝만 데쳐서 드셔야 비타민이 덜 파괴되고 고구마는 되도록 물에 삶아야 단맛도 올라오고 포만감도 좋아요. 이렇게 월요일 하루 식단이 마무리돼요. 아침은 속 편하게, 점심은 포만감 있게, 저녁은 소화 잘 되게 구성했어요. 엄마 아빠가 직접 해드시기엔 조금 번거로울 수도 있지만 미리 한두 가지 반찬만 준비해두면 며칠은 거뜬하실 거예요. 이제 화요일 아침이에요. 화요일에는 조금 더 상큼하고 가볍게 시작해보는 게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준비한 건 삶은 달걀과 방울토마토, 그리고 통밀 토스트에 무가당 요거트를 곁들이는 식단이에요. 이 조합은 단백질과 비타민, 그리고 식이섬유까지 고루 갖추고 있어서 아침부터 활력을 주기에 딱이에요. 특히 통밀 토스트는 정제된 탄수화물보다 혈당을 천천히 올려서 혈압 유지에도 도움이 되고 요거트는 장 건강까지 챙길 수 있어서 아침에 먹기 정말 좋아요. 삶은 달걀은 미리 삶아두면 냉장고에서 이, 삼 일은 보관도 가능하니 전날 밤에 미리 준비해두시면 더 편해요.
점심은 보리밥과 미역국, 그리고 가지나물과 닭가슴살구이로 구성했어요. 보리밥은 씹는 맛도 좋고 포만감도 오래가서 혈당 조절에 정말 좋아요. 미역국은 나트륨이 많지 않게 기름 없이 미역과 양파를 살짝 볶은 후 다시마 육수로 끓여주면 감칠맛이 살아나요. 여기에 가지나물은 살짝 데쳐서 마늘과 참기름으로만 무쳐주면 은은한 풍미가 좋고, 닭가슴살은 후추와 허브솔트, 레몬즙으로 간을 해서 프라이팬에 기름 없이 구워 드시면 담백하게 단백질을 챙기실 수 있어요. 저녁은 연두부와 들기름에 버무린 채소쌈, 그리고 김과 오이, 당근 스틱으로 간단하게 준비했어요. 저녁은 너무 무겁지 않게 속을 편안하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연두부는 간장보다는 들기름과 참깨를 살짝 뿌려 드시면 고소하고 담백하면서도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고, 채소쌈은 상추, 깻잎, 양배추 등을 활용해서 다양하게 싸먹을 수 있어 식사하는 재미도 있어요. 오이나 당근은 그냥 썰어서 곁들여도 좋고 살짝 데쳐서 드시면 소화도 더 잘 된답니다. 이렇게 화요일 식단도 마무리됐어요. 전체적으로 간단하지만 영양은 가득하고 무엇보다 고혈압 환자분들이 꼭 챙겨야 할 저염, 고섬유, 저지방 식단이에요. 이제 수요일 아침이에요. 수요일은 주 중간이라 몸이 조금 처지기 쉬운 날이라서 에너지를 천천히 올려줄 수 있는 식단으로 구성했어요. 고구마 한 개에 블루베리 한 줌, 그리고 삶은 계란 한 알과 호두 서른네 알 정도 곁들이는 아침이에요. 고구마는 지아이 지수가 낮아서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고 포만감도 오래가고요. 블루베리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혈관 건강에도 아주 좋아요. 호두는 오메가쓰리가 들어있어서 두뇌 건강에도 도움이 되니까 하루 한 줌 정도는 꼭 드시면 좋아요. 점심에는 현미밥과 청국장찌개, 계란찜, 그리고 미나리 무침을 추천드릴게요. 청국장은 발효식품이라서 장 건강에도 좋고 단백질도 풍부해서 고기를 대체하기에도 좋아요. 짜지 않게 끓이는 게 핵심인데요. 다시마 육수를 미리 우려놓고 그걸로 청국장을 풀어주면 깊은 맛이 나요. 청국장이 조금 부담스러우시다면 된장으로 대체하셔도 괜찮아요. 계란찜은 전자레인지나 찜기에 간단하게 만들 수 있고 미나리는 향이 강해서 밥맛을 돋우면서도 혈관을 깨끗하게 해준다고 해요. 데친 미나리에 마늘, 간장, 들기름 살짝 넣어 무쳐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 저녁은 우엉조림과 연근조림, 그리고 새싹채소 샐러드로 마무리해 볼게요. 이건 약간 반찬 느낌으로 드시는 구성인데요. 밥을 아예 드시지 않으셔도 되고 드시더라도 고구마나 감자처럼 소화가 잘 되는 탄수화물과 곁들여 주시면 좋아요. 우엉과 연근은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 건강에도 좋고 씹는 맛이 있어서 만족감도 커요.
조리하실 땐 간장보다는 양파즙이나 배즙을 활용해서 단맛을 내고 물을 자작하게 넣어 조리하면 짜지 않고 부드럽게 드실 수 있어요. 새싹 채소는 시판용도 괜찮고 방울토마토나 아보카도와 함께 발사믹 식초만 살짝 뿌려서 드시면 아주 잘 어울려요. 이렇게 수요일 식단도 알차게 마무리했어요. 중반이 지나는 시점에서 몸도 조금 무거워지기 쉽지만 식단만 잘 챙겨도 체력도 덜 떨어지고 혈압도 훨씬 안정된답니다. 목요일 아침이에요. 목요일은 한 주의 피로가 서서히 누적될 때라 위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든든하게 먹을 수 있는 메뉴를 준비했어요. 삶은 달걀 하나, 단호박 찜 한 조각, 그리고 사과 반 개를 곁들인 식단이에요. 단호박은 달달하면서도 섬유질이 풍부해서 장 운동을 도와주고 사과는 수용성 식이섬유인 펙틴이 많아 혈압 조절에도 도움이 된대요. 삶은 달걀은 언제나 단백질을 손쉽게 섭취할 수 있는 좋은 선택이죠. 이 조합은 아침 시간에 소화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에너지를 부드럽게 올려줄 수 있어요. 점심은 보리밥에 콩나물국, 고사리나물, 그리고 참치채소 볶음이에요. 콩나물국은 멸치 육수로만 맛을 내고 소금은 아주 소량만 넣어주세요. 대신 마늘과 대파를 듬뿍 넣으면 감칠맛이 살아나요. 고사리나물은 한 번 데쳐서 쓴맛을 제거한 뒤 간장 대신 된장 한 숟갈과 들기름으로 무쳐주면 고소하고 부드러워요. 참치채소 볶음은 기름기 뺀 참치와 양파, 애호박, 당근을 볶아 만든 반찬인데 식용유 대신 들기름을 살짝 둘러 사용하면 향도 좋고 부담도 없답니다. 저녁은 양배추쌈과 두부부침, 그리고 당근 오이 스틱으로 마무리해볼게요. 양배추는 끓는 물에 살짝만 데쳐 쌈처럼 싸먹기 좋게 준비하고 두부는 구울 때 프라이팬에 기름을 거의 두르지 않거나 에어프라이어에 구워보세요. 겉은 바삭, 속은 촉촉해서 정말 맛있어요. 여기에 당근과 오이는 얇게 썰어서 생으로 드셔도 되고 살짝 데쳐 드셔도 소화가 더 잘 돼요. 쌈장을 만들 때는 시판 제품보다 된장, 고춧가루, 마늘, 물을 섞어서 직접 만들면 훨씬 저염식으로 즐기실 수 있어요. 목요일은 전체적으로 부담 없고 깔끔하게 속이 편안하면서도 영양 가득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구성했어요. 금요일 아침이에요. 한 주의 끝이 가까워오니 오늘은 조금 색다르고 기분 좋은 식단으로 준비해봤어요. 통밀 크래커에 무가당 요거트를 곁들이고 블랙커피 한 잔 또는 따뜻한 보리차와 함께하는 아침이에요. 여기에 바나나 반 개를 썰어 넣으면 자연스러운 단맛도 더해져서 부담 없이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크래커는 식사 대용으로 적당하고 요거트는 장 건강에 좋으며 바나나는 혈압 조절에 좋은 칼륨이 풍부해서 아침에 먹기 참 좋은 조합이에요. 점심에는 흑미밥과 들깨무국, 호박볶음, 그리고 닭가슴살 들깨구이를 준비했어요.
들깨는 칼슘과 오메가쓰리가 풍부해서 뼈와 혈관 건강에 모두 좋은 식재료예요. 들깨무국은 무를 얇게 썰어 들기름에 살짝 볶은 뒤 물을 넣고 끓이다가 들깨가루를 풀어주면 정말 구수하고 부드러운 국이 돼요. 호박볶음은 기름 없이 볶거나 약간의 참기름만 넣어서 부드럽게 익히면 되고, 닭가슴살은 들깨가루와 함께 양념해 구우면 고소하면서도 아주 건강한 단백질 식사로 완성돼요. 저녁은 야채죽과 무말랭이 무침으로 마무리해 볼게요. 야채죽은 양파, 버섯, 브로콜리 등을 다져 넣고 현미죽처럼 부드럽게 끓여내면 돼요. 저녁엔 위에 부담을 주지 않도록 자극 없는 음식이 가장 좋아요. 무말랭이는 짜게 무치지 않고 물에 한번 불린 후 식초와 마늘, 들기름을 살짝 넣어 무치면 은은하면서도 맛있는 반찬이 돼요. 혹시 죽이 너무 심심하게 느껴지신다면 김가루나 다진 깻잎을 살짝 올려서 향을 더해보셔도 좋아요. 이렇게 금요일 식단도 건강하게 마무리할 수 있어요. 일주일 중에서도 피로가 가장 누적되기 쉬운 날이 금요일이니 몸을 따뜻하게 풀어주고 소화도 도우면서 혈압도 안정시킬 수 있도록 구성해봤어요. 이제 주말이에요. 토요일 아침은 조금 여유가 생기니까 평일보다 한결 더 다채롭고 맛있게 드실 수 있도록 구성했어요. 오트밀 팬케이크를 한 장 구워서 바나나 슬라이스를 올리고 무가당 요거트를 살짝 곁들이면 아주 건강하고 기분 좋은 아침이 되실 거예요. 팬케이크는 시판 믹스보다는 오트밀 가루나 귀리 가루로 반죽을 만들어서 구우면 혈당에도 덜 부담되고 위에도 훨씬 편해요. 바나나는 천연 당분이 있어서 설탕 없이도 충분히 달콤하고요. 여기에 요거트를 곁들이면 단백질과 유산균까지 챙길 수 있답니다. 점심은 현미밥에 김치찌개 저염, 들깨버섯 볶음, 깻잎 무침이에요. 김치찌개는 시판 김치 대신 직접 담근 저염 김치를 사용하거나 묵은지를 물에 한번 헹궈서 조리하시면 나트륨을 줄일 수 있어요. 고기 대신 두부를 넣거나 국물 양을 적게 잡아 자작하게 끓이는 것이 포인트예요. 들깨버섯 볶음은 느타리, 표고, 새송이 같은 다양한 버섯을 사용해서 식감과 향을 살리고 들깨가루로 고소한 풍미를 더해줘요. 깻잎 무침은 생깻잎보다는 데쳐서 간장, 마늘, 참기름만으로 간단히 무쳐주면 밥 반찬으로 최고예요. 저녁은 감자와 참치 샐러드, 구운 가지, 그리고 방울토마토 몇 알을 곁들인 식단이에요. 감자는 삶아서 으깨거나 그대로 먹어도 좋고, 샐러드는 기름기 뺀 참치와 양상추, 오이, 당근을 썰어 발사믹 드레싱 없이 식초와 올리브유만으로 간단히 무쳐 드시면 돼요. 구운 가지는 에어프라이어나 팬에 기름 없이 구워도 되는데 얇게 썰어야 물이 덜 생기고 올리브유를 살짝만 발라 구우면 더 촉촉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방울토마토는 입가심용으로 곁들이면 색감도 예쁘고 기분도 좋아져요. 이렇게 토요일은 평일에 부족했던 비타민과 식이섬유, 그리고 심리적인 만족감까지 채울 수 있는 날로 구성했어요.
일요일 아침이에요. 일요일은 한 주를 마무리하면서 몸과 마음을 정돈하는 날이잖아요. 그래서 편안하면서도 영양이 가득한 식단으로 준비해봤어요. 고구마 한 개에 구운 바나나, 그리고 삶은 계란 하나를 곁들이는 조합이에요. 고구마는 속을 편안하게 해주고 구운 바나나는 단맛이 더해져서 아침부터 기분을 좋게 만들어줘요. 바나나는 프라이팬에 살짝 굽기만 해도 풍미가 훨씬 살아나고 계란은 단백질 보충에 아주 좋기 때문에 주말에도 꼭 챙기시는 게 좋아요. 점심은 보리밥에 미역국, 닭가슴살 채소볶음, 톳무침, 그리고 오이냉채를 곁들였어요. 미역국은 전날 끓여둔 걸 데워 드셔도 좋고 소고기 대신 두부나 다시마 육수를 활용하면 훨씬 깔끔하고 부담이 없어요. 닭가슴살 채소볶음은 양파, 피망, 브로콜리 등 다양한 채소와 함께 볶으면 색감도 예쁘고 식감도 좋아요. 톳무침은 톳을 살짝 데친 후 간장, 식초, 깨소금으로만 간단하게 무치면 아주 담백한 밑반찬이 되고, 오이 냉채는 얇게 썬 오이에 양파, 식초, 들기름을 살짝 넣어주면 상큼하게 마무리할 수 있어요. 저녁은 연두부와 채소무침 두 가지, 그리고 김이나 다시마채로 만든 쌈을 곁들인 구성이에요. 연두부는 하루를 마무리하는 저녁 식사로 부담 없이 드시기 좋고, 채소무침은 남은 재료들로 시금치나 숙주나물을 살짝 데쳐서 들기름에 무쳐도 좋고 당근채를 볶아도 좋아요. 다시마채나 김은 쌈으로 활용하면 탄수화물을 줄이면서도 식사하는 느낌을 낼 수 있어서 좋아요. 이렇게 가볍고 깔끔하게 하루를 마무리하시면 숙면에도 도움이 되고 다음날 아침까지 속이 편안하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엄마 아빠를 위한 일주일 식단표가 완성됐어요. 하루하루 어떤 음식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몸이 달라진다는 걸 이제 저도 알겠더라고요. 이 식단이 단순히 음식을 고르는 기준이 아니라 건강을 위한 생활 습관으로 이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정성껏 준비했어요. 꼭 일주일 내내 이렇게 드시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단 하루라도 한 끼라도 이 식단표에서 영감을 얻으셨다면 그걸로도 저는 충분히 기쁩니다. 사랑하는 엄마 아빠가 더 건강하게 오래오래 제 곁에 있어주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려 딸이 부모님께 알려드리는 마음으로 전합니다. 다음 영상은 고혈압 환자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저염 반찬 만들기로 찾아올게요. 건강만세!